제32회 강원특별자치도민 생활체육대회 관계자 회의가 7월 26일 횡성문화원 1층 발표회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관계자 회의에는 강원특별자치도 체육회와 횡성군 체육회, 회원 종목단체 등 100여 명이 참석했으며 대회 설명과 함께 경기장 답사 등의 일정으로 진행됐습니다. 제32회 강원특별자치도민 생활체육대회는 9월 27일부터 29일까지 사흘간 횡성종합운동장 등 횡성 일원에서 열릴 예정으로 육상, 수영, 축구, 야구 등 26개 정식 종목과 함께 드론이 시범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군은 1999년 이후 25년 만에 다시 횡성에서 개최되는 도민생활체육대회 성공을 위해 대회 슬로건을 뭉친 힘, 힘찬 도약, 특별한 강원의 시작 횡성으로 정하는 한편 경기장 시설관리, 주변 환경정리, 관내 숙박업소 점검 등 안전하고 편안한 대회 환경 조성을 위해 총력을 기울여 나간다는 계획입니다.